자, 오늘은 이제 창세기 24장의 말씀을 이제 다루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혹시 24장을 한번 힐끔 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 24장이 다른 장에 비해서 길까요? 짧을까요? 네, 굉장히 깁니다. 네, 굉장히 깁니다. 이 긴 장이 무엇을 담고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가기 위해서 앞뒤에 있는 내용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를 먼저 살펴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22장에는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이제 이삭을 바치는 내용이 언급되고 있죠. 그렇죠? 이삭을 바치면서 그 이삭을 바치는 아이, 그 아이가 죽는 내용을 통해서 인간은 잠재적으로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나름대로 알게 한 후에 23장에 돌아와서는 어떤 얘기가 들어와 있습니까? 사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이제 127세를 살고 죽은 죽음의 기록이 23장에 담겨 있습니다. 그럼 25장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습니까? 25장에는 아브라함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성경은 의도적으로 이렇게 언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22장과 23장과 25장에는 결국 우리가 죽음으로 끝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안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24장에 대한 내용이 있는 거라고요. 그럼 24장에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물론 이런 식으로 이해할 수 있겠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제한되어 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다. 그러니 지혜롭게 살자. 그러니 하나님의 뜻대로 살자. 나쁘지 않은 해석인데 본문이 그것을 목적하고 있는지를 살펴가는 것이 중요하다고요. 본문 24장에서는 우리가 죽음으로 끝난 인생이니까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보람되고 아름답게 살자, 그렇게 주어지지 않고 우리는 시간의 한계를 살아가는 존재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죽음과 상관없이 변함없이 이어져 가서 결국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내용 가운데 열매 맺는 삶으로 끝납니다 라고 24장에 갖고 있는 의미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음으로 끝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아름다운 목적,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는 삶이 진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땅에서의 삶인 것을 이제 이삭의 죽음과 사라의 죽음과 아브라함의 죽음을 통해서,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사이에 껴있는 24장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결론적으로 아브라함과 사라는 그의 인생 가운데 민족을 이룰 만한 많은 어떤 후손들을 남기지 않았어요. 그렇죠? 기껏해야 장자의 명분을 가지고 있는 아들 이삭이 다죠. 근데 엄밀히 말해서 25장 이후를 보면 알게 되겠지만 아브라함은 언제까지 살았는지 아십니까? 175년을 살았습니다. 맞나요? 자, 25장 7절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은 나이가 100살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결혼한 나이가 40살이 되는 거야. 40살 이후에 몇 년을 더 산 거예요? 35년을 더 산 거예요. 그래서 이 숫자를 계산해 보면 아브라함은 이삭의 아들 에서와 야곱도 보고 죽게 되어 있어요. 근데 성경은 그런 내용들은 별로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고 그냥 어떤 내용이 중요한지를 우리 가운데 집중하기 위해서 그렇게 마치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인생이 <laughs> 그렇게 마치 끝난 인생으로 소개하는 성경의 목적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은 제한된 인생을 살고 잠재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지만 우리에게 심겨진 하나님의 꿈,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한계를 넘어서 계속 이어져 가는 존재임을, 그래서 그 사명을 다하는 삶이 얼마나 값지고 보람된 인생인지를 아브라함의 죽음을 맞이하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시간들 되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제 진행되는 과정 가운데 아주 중요한 내용이 뭡니까? 열국의 아버지가 되기 위해서 이삭은 후손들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의 결혼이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그렇죠? 여기에 이렇게 막 갑자기 총각이 잉태해서 아들을 낳고 이렇지 않잖아요. 재밌으라고 얘기한 건데 다들 이렇게 심각한 표정으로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그런 내용이 아니잖아요. 이삭이 정말 이렇게 후손들을 봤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모든 민족의 아버지가 되는 것에 더 가까워지는 발판이 되기 때문에 이삭의 결혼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 24장의 내용은 그 결혼에 대한 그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성경에서는 이 24장의 내용을 다루고 있을 때 한 사람의 인물을 등장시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누굴까요? 네? 늙은 종으로 소개되고 있어요. 근데 이 종의 이름은 우리는 알고 있어요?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엘리에셀입니다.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본문은 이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종의 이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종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지 않아요. 이게 성경이 우리 가운데 분명한 것을 알게 해주는 거예요. 이 사람이 이렇게 훌륭하니까 이 사람을 본받아 뭘 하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런 종을 통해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우리로 알게 하시기 위한 목적이 더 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변함없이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집중하기 위해서 참 멋진 모습의 종의 모습이지만 그 종의 이름은 의도적으로 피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 종의 모습은 참 귀한 인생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종도 나이가 많다고 돼 있어요. 늙은 종이다라고 언급하고 있어요. 그렇죠? 늙은 종이지만 자신의 주인 아브라함의 명령 가운데, 아니 아브라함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들, 이 땅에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 이 땅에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어떠한 삶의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를 오히려 이 이름도 소개되지 않고 있는 늙은 종의 인생을 통해서 배우게 된다는 사실이 참 귀한 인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죽음으로 끝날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통해 하나님의 꿈이 이 땅 가운데 퍼져나가고 확인되어질 때 비로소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아브라함에 맡겨주신 사명, 민족의 아버지가 되고 민족의 조상이 되는, 믿음의 조상이 되는 그 축복이 우리 가운데 주어진다는 사실을 오히려 이 늙은 종의 순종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본문을 좀 살펴가기 전에 여러분 이런 질문 하나를 우리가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통상적으로 종에게 이름을 붙이지 않습니다. 이 당시에는 종의 이름을 붙이지 않습니다. 근데 이 종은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이 종은 언제 아브라함이 자신의 종으로 불러들였을까요? 뭐 하나님의 부름을 받기 이전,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하란에 있을 때, 아니면 부름을 받고 나서 이후에 삶의 모습 가운데 있을까요? 저도 모릅니다. 이건 천국 가서 물어볼 일이에요. 언제 부름을 받았는지는 알지 못해요. 다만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이 종은 이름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의 이름은 엘리에셀이에요. 이 의미는 하나님이 도우시는 분이라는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하나님의 부름을 받기 이전에 아브라함이 그를 종으로 선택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이후에 그에게는 그가 신뢰할 만한 종이 있었는데 그에게 이름을 줄 만큼 아브라함과 이 종의 관계는 단순히 주인과 종의 관계가 아니라 존경과 사랑과 친밀함의 관계로 성장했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아직 약속으로 주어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찾아가셔서 하나님의 꿈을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을 때 오히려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했냐면, 하나님 제 이 나이에 무슨 자녀를 보겠습니까? 그냥 내 종 엘리에셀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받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했을 정도로 아브라함과 이 종의 관계는 참 돈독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같이 늙어가고 있는 시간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일, 이삭이 결혼하는 문제에 대해서 아브라함은 이 모든 권한을 지금 누구에게 맡기고 있는 거예요? 2절 말씀 가운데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으라 라고 얘기하면서 이제 하나님의 약속이 이어갈 그 중차대한 이야기를, 내용을 이 늙은 종에게 맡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단순히 이것을 그냥 뭐 성경에 기록되고 있는 내용이니까 그냥 그렇게 됐나 보다라고 여기지 말고 오늘 우리의 시대 가운데 이 이야기를 한번 적용해 보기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일 가운데 내가 전적으로 나의 모든 것을 맡길 만한 친구 같은 존재가 내 옆에 있느냐를 한번 점검해 보셔야 돼요. 아니면 내가 그 사람에게 이 종과 같은 성실함과 신뢰감을 가지고 그 사람에게 모든 것을 순종할 준비가 됐는지도 살펴보실 수 있어야 돼요. 내가 그런 사람이 있느냐, 아니면 내가 어느 누구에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느냐. 여러분, 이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한국 사회에서, 한국 교회에서 이렇게 이런 얘기를 참 많이 들어요. 신앙생활 참 외롭다라는 얘기를 들어요. 근데 성경적으로 봤을 때 그거는 전혀 복음적이지 않아요. 아브라함도 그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고 변함없이 이루어지는 과정 가운데 어떤 사람이 있는 거예요? 모든 것을 맡길 만한, 신뢰할 만한 관계가 옆에 있는 거예요. 그 종이 그 역할을 해준 거라고요.
그럼 적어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우리가 물론 뭐 주인과 종의 관계는 아니겠지만 믿음의 어떠한 고민들과 믿음의 어떠한 내용들을 가지고 함께 나누고 기도해 줄 만한, 정말 신뢰할 만한, 하나님의 꿈을 공유할 만한 정말 믿음의 동역자가 있느냐, 내가 그 믿음의 동역자가 되어주느냐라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진지하게 고민해 보면서 적어도 우리가 그 역할 가운데 하나님의 꿈이 성취되는 것을 함께 꿈꾸기를 여러분께 축복드립니다. 아직 없다고 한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찾아보시는 거예요. 아니면 내가 먼저 되어주는 거예요. 내가 되어주는 거예요. 적어도 그 사람에게 아, 신앙생활 참 외롭다라는 소리가 들리지 않게끔 내가 그를 위해 기도하고 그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 들은 이야기를 다른 누구에게 떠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아뢰할 수 있는 삶이라고 한다면 적어도 그 이야기를 꺼내는 그 한 사람에게는 우리가 귀한 믿음의 동역자가 될 줄 믿습니다. 성경은 이 늙은 종에 대한 이름은 언급하고 있지만 그 태도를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시간 가운데서 이름도 드러나 있지 않는 이 늙은 종을 기록하면서 내가 너희에게 이야기하는 모든 시간 가운데 너희가 그 사람이 되어주면 안 되겠니? 너의 이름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는 과정 가운데 너희가 그 사람이 되어주진 않겠니? 라고 하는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읽혀지는 것이 참 귀한 것 같아요. 그 도전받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신앙생활 외롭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그런 사람을 찾기보다 내가 먼저 되어주는 삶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브라함은 그것을 이제 그의 전 인생을 통해서 경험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는 지금 이삭의 아내를 어디서 얻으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의 친족에게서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 땅에서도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왜 아브라함은 굳이 그 먼 곳까지 가서 친족에게 가서 이삭의 아내를 얻으라고 할까요? 세상적인 조건을 보지 않는 거예요. 그 땅에서 충분히 유력한 사람들의 집안과 결혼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아직 그 땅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가운데 충만한 땅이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잘못 드린 며느리로 인해서 변질될 것을 아브라함은 지극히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충분한 시행착오를 통해서, 아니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세상이 익숙한 방식이 아니라 나는 이젠 하나님의 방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꿈이 성취되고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내가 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겠어. 그러니 2절 말씀 가운데 자기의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부탁하는 겁니다. 내 허벅지 밑에 손을 넣으라 라고 얘기하면서, 여러분 이 허벅지라고 하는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허벅지는 양 다리를 이야기하죠. 그 다리에 남자의 성기가 있어요. 근데 이 남자의 성기는 더군다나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이 속한 집안에는 어떤 흔적이 있을까요? 네, 할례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실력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는 하나님의 흔적이 새겨져 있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는 흔적이 여기 있다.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이 담긴 내 허벅지 밑에 손을 대고 하나님의 약속의 근거를 가지고 너는 내게 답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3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네가 나와의 관계 가운데서 지금까지 좋지 않았어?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하지 마라. 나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이뤄가시는 하나님의 그 언약에 손을 얹고 네가 다짐하고 맹세하기를 원한다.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땅이 아니라 내 민족에게, 4절 말씀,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라고 하나님의 약속이 그냥 변질되고 왜곡되는 것을 극도로 경계하는 모습을 우리는 아브라함에게 당부하는 모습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종은 그 이야기를 듣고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당연히 갔기 때문에 24장의 내용이 긴 겁니다. 근데 본문은 우리 가운데 그 거리가 얼마만큼인지는 설명하고 있지 않죠. 근데 아브라함이 지금 거주하고 있는 가나안 땅 헤브론에서 그 친족이 있는 땅으로 가게 되면 키로수로 계산하면 1900km가 됩니다. <laughs> 네. 네, 서울에서 부산까지 407km인가요? 414km인가요? 그렇죠? 1900km가 됩니다. 그러니까 약 걸어서 한 50일에서 한 60, 70일까지는 걸리는 시간이에요. 지금 그 거리를 가서 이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할 부탁을 지금 아브라함은 이제 지금 늙은 종에게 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늙은 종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체력도 없고, 그리고 이젠 충분히 젊은 사람이 충분히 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에 담긴 중차대한 일에 대해서 아무한테나 맡기는 것이 아니라, 능력 있는 사람한테 맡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 사람에게 맡긴다는 사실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부탁을 받은 종의 모습은 어떤 겁니까? 종은 어떻게 할까요? 종은 주인의 뜻을 100% 순종하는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그건 단순히 아브라함의 명령이기 때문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담겨있는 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이 늙은 종은 주인의 뜻에 전적으로 동의하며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모습이 우리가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누군가 하나님의 꿈이 성취되기 이전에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주기를 축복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내가 보기에는 너무 벅찬 일이라 하더라도, 내가 감당하기엔 너무 귀찮은 일이라 하더라도 절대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절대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절대적으로 섬길 수 있는 그런 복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다짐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누군가는 외롭지 않은 거예요. 이런 친구가 있구나. 충분히 늙었는데, 충분히 힘든데 나를 위해서 그는 전부를 거는구나. 그것이 진짜 사랑이구나. 이 종의 모습을 통해서 보게 된다고. 두 번째, 이 종이 보인 내용은 무엇이냐면 주인의 그 당부 가운데, 주인의 부탁 가운데 적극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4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렇게 얘기하죠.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1900km입니다. 5절 말씀을 보십시오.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까. 지금 이삭의 결혼이 중요한 것을 알고 있어요. 그리고 주인인 아브라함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 부탁을 하고 있는지 종은 어렴풋하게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키는 대로 그냥 할게요 라고 그냥 떠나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이 염려하는 것에 대해서 아브라함의 마음을 이 종은 읽고 있는 거야. 그래서 혹여 이런 변수가 있다고 한다면, 혹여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그 문제 때문에 내가 다시 1900km를 왔다 갔다 하면서 주인인 아브라함의 마음을 졸일 수 없다고 이 종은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아예 출발하기 전에 그 명령에 100% 순종하기 전에 적극적으로 지혜롭게 그것을 묻고 있는 거예요. 당신이 내게 명령한 것이 무엇인지 알겠습니다. 아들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내가 아내를 살펴볼 것인데 하나님께서 합당하신 분을 나에게 보여주셨을 때 그 여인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원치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아들 이삭을 데리고 그곳에 갈까요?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 그렇지 않아. 그 방법을 난 선택하지 않겠어. 이미 내 인생을 통해서 내가 경험해봤어. 그 방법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더라고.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이 이번에는 변함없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그 여인이 이곳에 와야 돼. 오지 않으면 그건 응답하지 않아도 돼. 이 맹세는 없던 걸로 해줄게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종은 아브라함의 의도와 하나님의 약속의 의미를 너무나 명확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수동적으로 알겠습니다 라고 가는 것이 아니라 적극성을 가지고 만약에 이런 변수가 있다고 한다면, 이런 위험 상황이 있다고 한다면 제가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옳을까요? 라고 적극적으로 물어보는 것이라고요. 단순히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멍 때리는 것이 아니라고요. 그 사람이 알지 못하고 있는, 아직 파악하지 못하는 부분도 세심하게 살피는 내용 가운데서 그의 마음을 읽어주는 것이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태도가 이 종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진정한 누군가에게 위로자가 되어주고 누군가의 섬기는 자가 되어주는 진짜 멋진 종의 모습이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오늘 본문 통해서 다 확인하진 않았지만 뒤에 가면 그가 1900km를 가서 약속된 장소에 도착합니다. 그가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는 하나님께 대하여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내용 가운데 그는 누구에게 경배하는지 아십니까? 자신의 주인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께 경배하는 인생을 그의 인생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성경은 너무나 멋진 샘플을 이 성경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로 확인하게 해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의 시간 가운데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진행되어 가는 과정 가운데 있고, 아니 멈춰 있는 것 같은 상황 가운데 있지만, 그래서 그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아서 외로움과 좌절을 느낄 수 있는 너무나 한계투성인 주변 사람들 가운데 있지만, 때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 가운데서 우리가 이름도 없이 영광도 없이 그 한 사람을 섬기고 하나님의 약속을 위해서 순종하는 이 한 사람이 되어주기를 찾고 계시는 것처럼 이 종을 소개하고 있다고요. 이 종의 이름을 소개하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이 종이 보였던 모습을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그렇게 살아내기를 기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종이 보이는 모습은 다음 주에 또 이어서 할 겁니다. 배울 점이 너무 많아요. 오늘 이 네 가지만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살아가는 우리가 외롭지 않기를 원하고 있어요.
어떤 결과로 완성되지 않은 것 때문에 실족하기를 원치 않고 계세요. 오히려 우리가 누군가를 찾기 이전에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데 사용될 수 있는 마치 늙은 종과 같은 삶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기를 꿈꾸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종의 이름은 기록되고 있지 않아요. 이 종의 이름은 언급되고 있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십자가를 지셨을 때 자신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서 자신의 영광을 받으신 것이 아니라 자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영광을 살아냈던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모습을 이 늙은 종을 통해서 분명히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주어진 우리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그런 삶이 되기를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이 마지막 때, 이 정말 이 믿음이 없는 이 시대 가운데 마치 이 늙은 종과 같은 한 사람을 찾고 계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그 음성 가운데 우리가 응답하면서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과정 가운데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그 한 사람이 되어주는 삶을 선택하시기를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그 삶이 어떤 삶이었다고요? 주인의 명령에 절대적으로 순종했던 사람이었다고요. 두 번째는 단순히 수동적으로 반응한 것이 아니라 적극적이고 지혜롭게 반응한 삶이라고요. 그리고 그는 모든 시간 가운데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이어져가는 인생을 살았다고요. 마지막으로 그는 올바른 대상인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이 땅에서 이 한 찾으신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전달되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그 한 사람이 되어주는 영광과 축복을 우리가 선택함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약속이 그 놀라운 유산이 다음 세대 가운데 흘러가는 영광을 저와 여러분이 누리시기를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